이렇게 제가 이제 통계 자료를 보니까요, 중국 조선족이 그 2020년 통계입니다. 예, 최근 이렇게 통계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것을 봤거든요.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약 80만 명이 조선족이 이제 거주하고 계세요. 그리고 그게 이제 인구 비례로 따지면 1.3%인데, 그분들과 또 혼인 관계라든지 또 자녀라든지 또 일가 또 친척들, 그 주변인들, 그럼 거기다 곱하기 5를 해야 됩니다. 자녀 한 명만 있다 하더라도 또 시부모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사실은 조선족 한 분이 한국에 정착할 때 그분과 관련된 분들이 많은 거예요. 그래서 그 인구 비례로 보면 그렇게 뭐 그 조선족 한 사람을 보면 1.3% 정도의, 그것도 작은 숫자가 아닙니다. 1.3%. 거기다 곱하기 5 하면 5%가 넘는 건데, 6%가 되는 건데, 그 정도 숫자면요, 사실 우리 사회에 한 축을 담당하고 있다고 봐야 하고, 또 그것이 맞죠. 우리 사회는 저출산 고령화 사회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조선족들이나 그 베트남이나 필리핀이나 여러 동남아 지역에서 혼인으로 이렇게 대한민국 국적을 취득하죠. 그리고 2세들을 출산합니다. 아무튼 이 시대에 일어나는 일들이에요. 그렇게 해서 우리 대한민국에 이렇게 정착하신 분들, 우리 사회 구성원으로 우리가 대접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분들이 오셔서 우리 사회의 경제, 사회 이런 한 축을 담당하고 있잖아요. 실제로. 그러면 우리가 그분들에게 배타적으로 하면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해요.
그렇죠? 그 부채도사들로 보이는 사람들이 조선족을 비하합니다. 자꾸. 또 중국 사람 뭐 가라 뭐 이런 식으로 해요. 당신들이 그렇게 하면 그 지금 중국에 사업하시는 또 주재원들, 한국인들 어떤 대우를 받을 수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대로 주고 말로 받는 거예요. 그것이 애국이 아니고 못 쓸 짓입니다. 그거. 그렇게 하면 안 돼요.